4세대 투싼에서 드디어 4.5m를 넘어섰네요. 가장 궁금해하실 휠베이스 측거죠. 축거의 예상 사이즈를 최초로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연못구름입니다. 최근 투싼의 소식을 자주 알려드리고 있죠. 약속했던 것처럼 이번 12부 영상에서는 실측 자료를 통해서 투싼의 외부 제원을 미리 예상해 보겠습니다. 채널 구독자분들은 아실 텐데요. 실차가 출시되기 전에 항상 예측자를 통해서 먼저 알려드리고 있죠. 아반떼도 그랬고 싼타페도 예측 사이즈를 알려드렸습니다. 실제 차량과 평균 90% 이상의 괜찮은 결과를 보여줬는데, 투싼을 구입하실 실제 오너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콘텐츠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제조사가 공식 발표한 제원과는 다소 차이가 있겠죠. 하지만 단순한 감이 아닌 이번에도 데이터를 근거로 예상했기 때문에 실제 차량과 유사한 범위를 기대해봅니다. 작년 9월에 처음으로 4세대 투싼의 일부 영상을 알려드렸는데, 당시에는 투싼의 소식을 계속 알려드려야 할지 반응이 낮아도 사실 너무 낮았습니다. 그리고 한 3개월 정도 지나서요, 작년 11월 말에 투싼의 콘셉트인 비전티가 공개가 되었죠. 3부 영상에서 비전티의 소식을 알려드렸는데, 하지만 이때도 여전히 반응은 차가웠습니다. 콘셉트인 비전티와 실제 차량이 유사한 디자인으로 출시가 될 것 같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요, 지금처럼 반응이 뜨거워졌습니다. 지난 11부까지는 영상으로 외부 디자인, 실내 디자인 이런 경쟁력을 알려드렸는데, 차량을 구입하는 데 있어서 실내 공간은 어쩌면 가장 중요한 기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젊은 패밀리가 구입하는 투싼의 경우 1열도 중요하지만 2열 공간도 중요하기 때문이죠. 이번 12부 영상에서는 제가 그동안 알려드렸던 자료를 포함해서 실제 측정된 차량을 통해서 어느 정도 커질지 근거를 제시하고 함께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번 12부 영상은 네이버 카페 팀 투싼 NX4에서 직접 실측한 자료하고요. 제가 이전 영상을 통해서 제시했던 자료를 통해서 예상 사이즈를 가늠해 드리겠습니다. 얼마나 커질까요? 비교를 위해서 먼저 알아야 될 부분은 기존 투싼의 제원이죠. 기존 투싼의 사이즈를 표로 정리했습니다. 차의 길이에 해당되는 전장은 4480mm죠. 4.5m가 안되는 사이즈입니다. 이 부분을 좀 기억해 두시고요. 차량의 좌우폭에 해당되는 전폭은 1850, 차량의 높이에 해당되는 전고는 1645입니다. 바퀴와 바퀴 사이, 즉 앞바퀴와 뒷바퀴의 공간이 휠베이스, 축거라고 하는데요. 이 길이는 2670mm입니다. 실내 공간을 가늠하는 데 있어서 축거는 가장 중요한 기준입니다. 외부 사이즈는 차량의 세그먼트를 나누는 기준이 되는데요.
하지만 실제 차량을 구입하는 소비자 입장에서 외부 사이즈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차량의 크기가 클수록 넓은 실내 공간을 제공하기 때문에 큰 차량을 선호하게 되는 거죠. 이런 이유에서 소형, 중형, 대형과 같은 기준이 생기게 되는 것인데, 세그먼트를 나누는 기준은 국내의 경우 크기나 배기량에 따라서 나누게 되는데요. 무게나 부피도 포함되니 다양한 기준이 있는 것을 함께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투싼은 중형에서 조금 작은 준중형 SUV입니다. 중형을 대표하는 싼타페 TM보다는 당연히 작은 사이즈죠. 그렇다면 얼마나 작을까요? 만약 알고 계신 것보다 큰 차이가 없다면 좀 억울하겠죠. 꼼꼼하게 비교해 드리겠습니다. 표를 보시면 상당한 차이가 발생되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차량의 길이에 해당되는 전장은 무려 290mm나 차이가 있습니다. 거의 30cm 줄자 하나의 크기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내를 가늠하는 기준인 축거 휠베이스는 95mm가 더 크기 때문에 실내 공간을 포함한 확실한 등급 차이가 있습니다. 이 정도 차이라면 감히 넘볼 수 없는 차이라고 할 수 있죠. 그렇다면 오늘의 주인공인 4세대 신형 투싼은 얼마나 커질까요? 두두두두두두 결론부터 먼저 보시고 세부적으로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채널에서 이전 영상을 보셨던 분들이라면 제가 예측했던 범위를 알려드렸었고요. 팀 투싼 NX4 네이버 카페의 실측 자료를 근거로 예상한 사이즈입니다. 차이점을 먼저 보시면 차량 길이에 해당되는 전장의 크기는 150mm, 전폭은 15mm, 전고는 25부터 한 55mm 정도, 축거는 60mm가 늘어날 것으로 예상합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분석해 보겠습니다. 예상되는 차량의 길이에 해당되죠. 전장의 길이는 4630mm고요. 4세대 투싼에서 드디어 4.5m를 넘어섰네요. 국내 차량의 기준은 비교적 명확한데요. 4.5m 기준과 5m 기준이 있습니다. 아무리 큰 대형급 차량이라고 하더라도 5m를 넘지 않게 되는데, 카니발을 제외한다면 대형 SUV까지도 이 5m 안쪽에서 전장을 제공합니다. 이런 규칙도 알고 보시면 재미있으죠. 3세대 투싼보다 약 150mm의 전장이 더 커졌는데, 일반적인 경우라면 세대 변경인 풀 체인지라고 해도 100mm 이상의 크기가 커지는 경우가 많지 않죠. 150mm의 변화라면 정말 큰 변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정도의 크기 변화라면 여유로운 실내 공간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가장 궁금해하실 휠베이스 측거죠. 축거의 예상 사이즈를 최초로 공개합니다. 팀 투싼 NX4 카페에서 여러 번 측정한 자료입니다. 2730mm 정도로 보이는데요. 정말 많이 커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휠베이스는 바퀴와 바퀴 사이의 공간이죠. 앞바퀴와 뒷바퀴 사이의 공간입니다. 휠베이스가 중요한 이유는 자세히 보시면 1열과 2열의 실내 공간이 바로 여기에 위치하게 되죠. 따라서 실내 공간을 가늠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차량 길이에 해당되는 전장이 아무리 커지더라도 전장에는 엔진룸, 엔진이 포함되어 위치하고요. 뒷공간인 트렁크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직접적인 실내 공간을 나타내는 지표는 아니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휠베이스는 자동차의 모든 지표 중에서 실내 공간을 예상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차를 최대한 평평하게 당겨서 여러 번 측정했다고 하는데 2730mm 정도로 측정이 되었기 때문에 오차 범위를 좀 크게 잡더라도 2710부터 2750mm 정도로 예상해 볼 수 있습니다. 분명한 건 신형 투싼의 휠베이스가 2700mm를 넘어섰다는 점이겠죠. 기존 투싼의 경우 2670mm를 제공했죠. 2730mm 정도를 예상해 본다면 무려 이 부분에서 60mm나 늘어났습니다. 따라서 실내 공간이 많이 커졌을 것으로 예상되는 부분입니다. 실내 공간과 최신 차량을 구입하는데 꼭 참고해야 할 부분이 플랫폼인데요. 잠시 얘기를 해보죠. 꼭 한 번은 알고 가셔야 하는 부분입니다. 기존 투싼과 신형 투싼의 가장 큰 차별성이라면 3세대 플랫폼 적용 여부입니다. 플랫폼이 변경된다는 것은 저는 산업혁명의 비유를 많이 하는데요. 대단한 변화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자동차 역사에서 최근까지가 2세대 플랫폼이었으니 말이죠. 참고로 아반떼는 9세대까지 변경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신차가 출시가 되고 4세대 정도에 한 번씩 플랫폼이 변경된다고 비유할 수 있는데, 풀 체인지와 같은 세대 변경보다 훨씬 큰 범위라고 할 수 있고, 이 부분은 채널 영상을 통해서 이미 여러 번 알려드렸습니다. 이렇게 플랫폼을 개발하는데 제조사는 최소 1,000억 이상을 투자하게 되는데, 3세대 플랫폼은 다양한 차종에 공통적으로 적용할 수 있는 강점을 제공합니다. 소나타에서 최초 적용을 시작하면서 최신 차량에 적용되고 있는데 신형 투싼에도 3세대 플랫폼이 적용됩니다. 장점은 구체적인 설명이 필요하지 않을 정도로 모든 것이 다 좋아집니다. 3세대 플랫폼이 적용된 차량을 직접 시승해보면 주행 성능이 좋아진 것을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전고가 낮아지면서 훨씬 안정적인 주행 성능과 움직임을 느낄 수 있습니다. 플랫폼이 변경되면서 가장 무거운 엔진이 앞바퀴와 일치하는 위치로 이동하게 되면서 무게중심이 크게 좋아지죠. 서스펜션을 포함한 관련 부품까지 개선이 되었습니다. 사람의 뼈에 해당되는 틀이 완전히 변경이 되었는데 일반인에서 박지성 선수나 손흥민 선수처럼 좋은 골격을 갖게 되는 것이죠. 사실상 모든 부분이 크게 개선이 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안전 부분이 있죠. 이전 플랫폼이 2세대와 비교하는 것 자체가 무의미할 정도로 크게 개선이 되었습니다. 3세대 플랫폼이 적용되고 휠베이스까지 커졌는데 실내 공간은 과연 얼마나 커질 수 있을까요? 실내 공간을 측정하는데 가장 중요한 기준이 legroom이죠. Legroom을 얼마큼 확보했는지에 따라서 탑승자를 포함한 운전자가 느끼는 여유로움은 크게 많이 달라집니다. 감이 아닌 수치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기존 투싼의 1열 legroom은 1054mm고요. 2열 legroom은 정확히 970mm입니다. 이 정도 공간이라면 1열은 당연히 불편하지 않은 공간을 제공하죠. 2열 공간도 성인이 탑승한다면 딱 적당한 공간을 제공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넓은 공간을 선호하는 국내 소비자들은 이 부분에 있어서 좀 더 여유로운 다리 공간인 legroom을 선호합니다. 싼타페가 잘 판매가 되는 이유가 바로 투싼과 비교되는 실내 공간이기 때문이죠. 투싼과 싼타페를 동시에 비교해보면 1열 legroom에서 66mm가 차이가 있습니다. 싼타페가 투싼보다 66mm가 더 여유롭다는 것인데 이 정도 차이라면 누구나 체험할 수 있는 정도의 차이입니다. 2열의 공간에 있어서도 56mm가 싼타페가 더 여유로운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당연히 소비자는 이 정도 차이는 쉽게 느낄 수 있는 부분이죠. 탑승해 보지 않은 신형 투싼의 실내 공간을 단순하게 감으로 말씀드릴 수 없어서 제가 표에는 직접 표기하진 않았는데요. 하지만 휠베이스가 60mm가 늘어났고요. 3세대 플랫폼까지 새롭게 정의되었기 때문에 싼타페 TN과 비교될 수 있을 정도로 실내 사이즈가 많이 커졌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제가 예상하는 범위는 실내 공간에서 50부터 100mm 정도가 더 커졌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 부분도 검증이 필요하겠죠. 3세대 플랫폼이 새롭게 적용된 신형 쏘렌토의 경우 차량 전체 길이에 해당되는 전장이 10mm가 늘어났습니다. 정확히 1cm 부분이죠. 굉장히 소폭 늘어났는데요. 하지만 놀랍게도 실내 공간을 합산해 본다면 1열, 2열, 3열의 총합에선 66mm가 더 늘어났습니다. 차량의 크기가 겨우 1cm인 10mm가 늘어났는데요. 실내 공간이 66mm가 늘었다고요? 무려 6.6배가 더 늘어난 것인데 대단한 변화죠. 이런 변화로 인해서 6인승 독립 시트까지 제공하고 있습니다. 전장이 1cm 커진 것인데 말이죠. 투싼을 시승하면서 준중형 대비 여유로운 실내 공간은 좋았지만 사람의 욕심이라는 것이 끝이 없기 때문에 더 넓은 공간을 기대하게 되는데요. 개인적으로 2열 공간이 조금만 더 여유롭다면 좋겠다는 생각을 여러 번 했습니다. 휠베이스가 60mm 정도가 증가하게 될 신형 투싼에서 실내 공간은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포착된 위장막 차량에서도 2열 공간을 비교해보면 좀 더 여유롭게 느껴지죠. 아마도 늘어난 휠베이스가 legroom 공간을 기존 투싼보다 좀 더 여유롭게 제공할 것 같습니다. 다만 한 가지, 현대의 정책에 따라서 일부러 제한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투싼의 2열 시트는 앞뒤로 자유롭게 조절이 가능한 슬라이딩 기능을 제공하지 않습니다. 이 부분은 제 상상이지만 자칫 싼타페와 팀 킬이 되지 않도록 2열 시트의 위치를 좀 더 작게 조정시켜 놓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최근 공개된 싼타페의 경우 출시 전에 투싼이 더욱 커진다는 소식이 알려지면서 일부 자동차 매체에서는 70mm가 더 늘어난다는 루머가 난무했었죠.
하지만 공개된 차량은 거의 유사한 사이즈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따라서 수치로만 비교해 본다면 새롭게 출시된 투싼이 싼타페 페이스리프트를 위협할 수 있을 정도로 여유로운 실내 공간을 제공하기 위한 조건은 충분히 갖췄지만 현대차 그룹은 차량의 급에 따라서 명확하게 구분하고 있죠. 따라서 어느 정도 제한을 두었을 것으로 예상되며 현실에서 싼타페보다 큰 일은 발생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차량 높이에 해당되는 전고는 얼마나 높아질까요? 전고가 높을수록 머리 공간을 많이 확보할 수 있기 때문에 머리카락이 천장에 닿지 않고 멋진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전고가 높은 SUV에서 소형급 SUV가 아니라면 전고가 부족한 경우는 거의 발생되지 않습니다. 실측 자료에서 170mm 정도로 측정이 되었네요. 제가 예상했던 것보단 조금 높은 수치인데 전고가 높아지는 이유는 몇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전장이 150mm나 늘어났죠. 전고도 스포츠카가 아닌 이상 자연스럽게 늘어났습니다. 두 번째는 2륜과 4륜의 차량에 있어서도 전고의 차이가 있는데 약 15mm부터 25mm의 전고 차이가 발생됩니다. 또한 세단과 달리 플랫폼이 변경되지만 SUV에서는 소폭 높아지고 있습니다. 새롭게 출시된 쏘렌토를 보시면 전고가 높아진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기존에 1690이었죠. 여기서 1700mm로 10mm 정도 높아졌습니다. 이렇게 높아지는데 또 다른 이유도 있는데요. 이전 영상에서 신형 쏘렌토 하체 부분을 분석해드린 영상을 보시게 되면 불필요한 공간이 조금 발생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3부 플랫폼으로 오면서 다시 오일 정차를 쓰고 있는데 여기 아무래도 좀 굉장히 좋고, 근데 이제 플랫폼을 공유를 하다 보니까 이제 여기 보시면 이쪽에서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세단과 달리 SUV의 경우 공간이 좀 떠 보이는 부분이 있는데 전방 스테이 쪽과 바로 위에 골격이 만나는 부분에 3세대 플랫폼이 적용되면서 핸들링과
네, 이쪽에 보시면 이 갭이 좀 엉성해 보이지 않나요?
그러게요. 마치 이 공간이 이렇게 붕 떠 있는 저 위에 이렇게 되는 거죠?
자체의 진동을 줄이기 위해서 전방 스테이 부분이 강화되었습니다.
네, 이 부싱도 이 안쪽으로 쏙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제 공성도 많이 남아 잡아놨죠.
이런 이유로 전고가 살짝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현대차의 공식 입장이 아닌 제가 파악한 견해로 말씀드린 부분인데요.
이게 아무래도 플랫폼 공유를 하면서 이 차량에다 적용을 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적용을 한 것 같은데,
추후 기회가 된다면 현대차 쪽 엔지니어와 직접 만나서 물어보고 싶습니다.
어쩔 수 없이 그냥 좀 평은 이상하지만 우겨 넣은 거네요. 일종의 사실 부싱이 있으니까 같이 붙어 있는 게 더 좋은 설계라고 볼 수 있을까요?
현대차 담당자분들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꼭 한번 초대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아무래도 이제 면보가 붙어 있어서 좋긴 하겠지만.
제가 대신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차량 좌우의 폭에 해당되는 전장은 소폭 커질 것 같습니다. 기존 투싼이 1850이었죠. 신형 투싼은 1865mm 정도로 예상이 됩니다. 투싼과 같은 차량에 베이비 시트 3개를 설치하실 거 이런 일은 별로 없겠죠. 남성과 같이 체어가 있는 성인 3명이 탑승한다면 투싼뿐만 아니라 싼타페나 팰리세이드 역시 불편합니다. 따라서 전폭은 실내 공간을 나타내는 지표 중에선 중요도 면에선 가장 낮다고 생각합니다. 자료를 종합해보면 이 정도가 예상이 됩니다. 또한 실내 공간도 한층 개선이 되면서 젊은 패밀리에게 높은 인기를 얻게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차 채널의 예상들을 보면서 이번 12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언제나 좋은 예상들을 제공하는 아차 채널에 감사드리고요. 어려운 실측 자료를 제공해주신 팀 투싼 NX4에 감사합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기다리지 않고 신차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연못구름의 신차 정보가 작은 도움이 되셨나요? 국내에서 신차 소식을 빠르고 정확하게 듣고 싶다면요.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공간과 알림 설정까지 하시면요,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죠. 감사합니다.